안녕하십니까, 천이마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Airway management, 기도관리 시뮬레이션 교육을 위한 사전 교육 영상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오시면 그것을 바탕으로 응급 기도관리 상황에서의 대처 방법에 대해 직접 술기를 배워보고 실제 상황을 가정하여 시뮬레이션 교육을 진행하겠습니다. 이 시간이 당신에게는 어떤 순간입니까? 아마 교육을 받는 시간일 겁니다. 저에게는 어떤 시간일까요? 저에게는 기다려지는 시간입니다. 제가 제일 아끼는 강의입니다. 내 후배들, 제자들, 동료 의료진이 이런 상황에서 적절하게 대처하여 환자를 살릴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열심히 준비하였습니다. 질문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의료 현장에 의료진이 나뿐인 상황이다. 이때 갑자기 숨 안 쉬는 환자가 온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때 우리 의료진에게 허락된 시간을 바로 골든타임이라고 합니다. 사에서 오 분 정도 됩니다. 그 안에 적절한 대처를 한다면 환자는 좋아질 수 있을 것이고, 실패한다면 심각한 후유증이 남을 수도 있습니다. 환자의 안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합니다. 또한 여러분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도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부분 의료진이 제일 먼저 생각하는 방법이 바로 intubation, 기관 내 삽관입니다. 하지만 제 강의의 가장 핵심 포인트는 이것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 말고 여러분이 충분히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응급 기도관리 상황에서 기관 내 삽관이 가장 중요한 술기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이것입니다. 기관 내 삽관 잘 하시나요? 능숙하다면 응급 기도관리 상황에서 기관 내 삽관이 첫 번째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 하지 못한다면 다른 방법부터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 방법으로도 충분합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응급기도관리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테크닉은 무엇일까요? 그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술기들을 직접 수행해 보겠습니다. 그것이 학습 목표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업데이트된 심폐소생술 지침입니다. 그중 응급 환자가 발생했을 때 우리가 해야 하는 초기 대응부터 시뮬레이션 교육을 진행하겠습니다. 꼭 숙지하고 오십시오. 이천십오 년에 발표된 어려운 기도관리 지침입니다. 이 내용을 기본으로 하여 제가 좀 더 쉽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 내용은 대한기도관리학회에서 한글로도 번역하였습니다. 영상 아래에 링크를 만들어 두겠습니다. 이 한 장의 슬라이드를 만들어 보고 실전에서 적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교육의 목표입니다. 제가 정리한 표입니다. 저희 주관적인 의견이 들어가 있습니다. 큰 틀에서 벗어난 내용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 의견 부탁드립니다. 응급기도관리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칠 단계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기관 내 삽관을 저는 다섯 번째에 두었습니다. 실제 이, 삼, 사 단계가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삼, 사 단계 전에 응급 상황에서 여러분이 해야 하는 첫 번째 단계는 무엇일까요? 심폐소생술 지침에서 이 단계입니다. 환자의 반응을 확인하고 반응이 없다면 일일구에 신고하고 병원이라면 코드 블루를 방송하고 자동 제세동기를 요청하고 호흡 맥박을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호흡 맥박을 확인하면 세 가지 옵션이 생기는데 그중 이번 교육에서는 맥박은 느껴지는데 호흡이 없는 경우에 대한 교육입니다. 제일 첫 번째, 의식 확인, 일일구 또는 코드 블루, 자동 제세동기 요청, 호흡 맥박 확인, 상황에 따라서는 모니터 부착과 히스토리 확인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맥박은 있는데 호흡이 없다면 제일 먼저 자세를 잡아줍니다. 여러가지 방법 중 저는 triple maneuver, 삼중 기도 유지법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경추 손상이 없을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호흡이 돌아오면 상황 종료입니다. 하지만 호흡이 계속 없으면 구인두 유지기, airway를 넣어줍니다.
그래도 호흡이 없다면 bag valve mask ventilation을 시행합니다. 하지만 이것만 하는 것이 아니고 이 번, 삼 번에 해당하는 자세와 airway를 같이 시행해 줍니다. 이렇게 하면 대부분의 경우 산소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높은 확률로요. 그래서 응급기도관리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테크닉이 무엇인지 묻는다면 저는 bag mask ventilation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때 이것만 하는 것이 아니고 이 번과 삼 번을 같이 해 주어야 합니다. 이 술기가 생각보다 어려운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힘이 많이 필요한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목숨 걸고 죽은 힘을 다해 열심히 연습해 두셔야 합니다. 내가 이걸 못하면 환자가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연습하셔야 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Bag valve mask ventilation이 원활하다면 그 다음 단계를 준비해야 됩니다. 그 다음 단계, 예를 들어 기관 내 삽관 전에 pre-oxygenation, 전산소화를 시행해야 합니다. 산소 포화도를 모니터링하면서 산소 포화도가 구십구에서 백 퍼센트까지 올라오면 그때부터 일 분 정도 bag mask ventilation을 더 유지합니다. 그것을 pre-oxygenation, 전산소화라고 합니다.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쉽게 말하면 미리 충분히 산소를 공급해 주는 것입니다. 환자가 깨어 있다면 산소 마스크를 통해, 호흡이 없다면 bag mask ventilation을 통해 산소를 몸에 충분히 채워 넣는 것입니다. 우리 몸 안에 산소를 이렇게 충분히 채워주는 것입니다. 충분히 산소를 공급하여 산소 포화도가 백 퍼센트가 되었을 때 기관 내 삽관 등을 위해 환기가 중단되어 무호흡이 발생해도 산소 포화도가 팔십 퍼센트까지 감소할 때까지 소요되는 시간이 무려 구 분이라고 합니다. 구 분이면 기관 내 삽관을 해도 몇 번을 시도해 볼 수 있는 엄청난 시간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산소를 충분히 투여한 후 기관 내 삽관을 시작하십시오. 그러면 환자도 안전하고 여러분도 훨씬 편안한 상황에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전산소화하는 방법이 몇 가지 있지만 우리는 이것만 기억합시다. 산소를 공급하여 산소 포화도를 구십구에서 백까지 높인 후 이 상태를 최소한 일 분 이상 더 유지하십시오. 그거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전산소화를 시킨 후 intubation을 시도하면 됩니다. 만약 실패한다면 어떻게 할까요? 다음 단계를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다시 자세 잡고 airway 넣고 bag mask ventilation을 시도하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당황하면은 그 다음 단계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럴 필요 없이 아, bag mask ventilation이 충분히 잘 된다면 그 전 단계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이때 입안에 피가 나거나 분비물이 많다면 suction을 한 후 다시 bag mask ventilation을 하면 됩니다. 이 상태로 전산소화를 충분히 진행한 후 다시 두 번째 intubation을 시도. Intubation은 몇 번까지 시도할 수 있을까요? 세 번까지 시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각각 시도할 때마다 변화를 주어야 합니다. 자세를 더 정확하게 잡는다던가 laryngoscope blade를 삼 번에서 사 번으로 바꾼다던가 변화를 주면서 세 번까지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경험이 많은 동료가 도와주러 온다면 추가로 시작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intubation에 능숙하지 않다면 한두 번만 시도해보고 잘하는 사람이 올 때까지 mask ventilation 하면서 기다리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자세 잡기도 실패, airway로도 실패, mask ventilation으로도 실패, intubation도 실패한다면 그 다음으로 엘엠에이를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제가 엘엠에이를 intubation보다 후순위에 둔 것은 엘엠에이가 없는 경우가 많고 사용 안 해본 사람이 많기 때문입니다. 엘엠에이를 사용할 수 있다면 intubation보다 더 먼저 시도해 볼 수도 있고 심지어 그 앞 단계로 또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엘엠에이가 실패한다면 마지막으로 끝판대장 cricothyroidotomy를 시행해 보면 됩니다. 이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crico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 명은 bag mask ventilation 또는 엘엠에이를 이용해 환기하려고 최선을 다하면서 다른 한 명이 crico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이 순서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제 주관적인 의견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큰 틀에서 벗어나지는 않을 것입니다. Bag mask ventilation 하다가 입안에 분비물이 있거나 피가 난다면 suction을 한 다음 다시 mask ventilation을 시행해야 합니다. Intubation 시작 전에도 그리고 intubation 중간에도 필요하다면 suction을 해야 합니다.
경추 손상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목의 신전, neck extension을 하면 안됩니다. 모든 술기는 제 유튜브 채널 재생 목록 중 기도관리에서 미리 볼 수 있습니다. 꼭 시청하고 오십시오. 내용을 충분히 숙지한 후 많이 상상해 보십시오. 의료진이 나 혼자인 상황이다. 이때 숨 안 쉬는 환자가 왔다. 이때 어떻게 할지 머릿속에 모두 떠올라야 합니다. 만약 그 과정이 잘 된다면 변수를 만들어 보십시오. 계속 변수를 만들어서 그것을 해결하는 과정을 계속 상상해 보는 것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교육하는 날 오시면 제일 먼저 사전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문제는 이렇습니다. 정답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핵심 내용만 정리했습니다. 꼭 기억해서 오십시오. 지금까지의 내용과 순서를 완벽하게 숙지하고 오시면 모든 술기를 제가 먼저 직접 보여드리고 여러분들이 따라 하시면 됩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직접 수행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찍어 보내드리겠습니다. 한 단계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시뮬레이션 교육 때 뵙겠습니다. 천의 마신이었습니다.